비트코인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간단히 말하면 육십이만 원을 줘야 했는데 빗썸이 육십이만 비트코인을 지급해버린 사고야. 이월 육일 저녁 일곱 시 빗썸 이벤트 당첨금 지급 과정에서 직원이 육십이만 원을 줘야 하는데 육십이만 비트코인을 입력했고 그게 이백사십구 명의 계좌에 전달이 됐어. 당시 시세 기준으로는 육십조 원 규모야. 황당한 건 빗썸이 사고를 인지한 건 이십 분 뒤야. 거래 출금 차단은 삼십오 분 뒤에야 이루어졌어. 그 십오 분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일천억 원대 매도 주문이 폭발했고 일부 이용자들은 이천억대 코인을 현금화하거나 다른 코인으로 갈아타버렸어. 빗썸이 사고 당일에 구십구 점 칠 퍼센트는 회수했다지만 아직도 못 돌려받은 게 백삼십억 원 가까이 되는 규모야. 이미 팔십여 명이 그렇게 전달받은 코인 매도에 나섰고 현금화된 금액만 삼십억 원이 넘어. 다른 코인으로 전환된 게 백억 원 수준으로 파악되고 있어. 문제는 뭐냐? 일 원과 일억 원이 원이냐 비트코인이냐 라는 직원의 선택 하나로 갈리는 구조인데 이걸 걸러내는 장치가 빗썸에 없었다는 거야. 만약에 은행이었으면 은행원이 육십조 원을 잘못 송금하는 일이 가능했을까? 불가능해. 일 차 승인, 이 차 결제, 그리고 금융당국의 이상거래 감지 시스템, 리스크 한도 초과 경고 등등등등. 은행에 있었던 이런 장치 하나라도 있었으면 일어나지 않았을 사고였던 거지. 그런데 국내 이 위의 가상계좌 거래소에서 직원 한 명의 클릭으로 육십조 원이 증발한 거야.
유령 코인이 만들어졌다는 건 무슨 말이야?
지금까지 문제 말고도 더 큰 문제가 사실 또 있어. 생각해봐. 어떻게 거래소가 자기가 갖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규모의 코인을 찍어낼 수 있겠어? 은행이라면 이게 가능해? 불가능하지. 빗썸이 실제로 보유했던 코인은 약 사, 오만 개였는데 육십이만 개의 비트코인을 생성해서 고객들에게 뿌렸다는 거야. 자기한테 없는 코인을 발행한 거지. 이게 어떻게 가능했냐면 가상거래소가 코인 거래를 블록체인에 바로 기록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드러났어. 일종의 장부상의 거래인 거지. 거래소 내부에서 사고 팔 때는 자체 장부에만 숫자로 기록되는 거고 외부 지갑으로 출금할 때만 블록체인에 실제 기록을 한다는 거야. 그래서 내부의 장부상의 숫자는 담당자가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잘못 입력할 수 있는 구조라는 거지. 그래서 실제 코인이 없어도 장부상의 숫자만 찍으면 이렇게 육십조 원 규모의 코인을 마치 있는 것처럼 만들어내고 보낼 수 있고 거래까지 가능했다는 거야. 그래서 전문가들은 빗썸이 유령 코인을 만들어냈다 라고도 비판하고 있는 거고, 금고에 금이 없어도 장부에 금 백 톤이라고 적으면 당장은 그렇게 보이는 구조라는 거지. 이게 비트코인 등의 가상화폐 거래소의 본질적인 리스크야. 빗썸 내부의 가격도 당연히 출렁였지. 이 과정에서 손해본 다른 개인 거래자들도 있었고, 이 지점에서 사람들의 불신이 커지고 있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가짜 코인을 발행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장부 거래를 해왔네? 투명성은 어디 있는 거야? 등등의 불신이 높아지고 있는 거지.
그래서 실제 피해가 얼마나 컸어?
일부 이용자들이 이렇게 지급받은 코인을 시장에 던지면서 빗썸의 내부 가격이 순간 십칠 퍼센트나 폭락했어. 다른 코인 가격도 연쇄적으로 하락했고, 영문도 모르고 투자한 사람들 입장에선 자산 가치가 갑자기 깎였던 거지. 일반 투자자들 입장에선 무슨 일인지도 모르고 자산이 날아간 거야. 그리고 무엇보다 아직 회수 못한 게 백삼십억 원 가량이고.
이미 팔아버린 사람들은 형사처벌 돼?
그것도 충격적이야. 과거 판례를 보면 비트코인은 형법상 재물로 인정되지가 않았거든. 이천십팔 년 사건이 있었는데 이백 개의 비트코인을 잘못 송금받은 사람이 반환을 거부하고 그걸 팔아서 대출을 갚았는데 법원이 이 사람한테 무죄를 선고했어. 그 이유는 비트코인은 물리적 실체가 없다, 에너지처럼 관리되는 것도 아니다, 법정 화폐도 아니다 라는 이유였어. 그래서 횡령죄 적용이 어렵다고 본 거지. 즉 잘못 들어온 코인은 안 돌려줘도 형사처벌 안 될 가능성이 있다. 이게 판례야. 다만 민사소송으론 당시 가치만큼 손해배상 청구는 가능하다고 해. 그런데 문제는 그 돈을 다 써버리고 개인이 파산 신청을 하면 빗썸 돈으로 그걸 메꿔 넣어야 하는 거지. 이번 사건도 과거 판례 흐름상 형사처벌은 쉽지 않을 수도 있어. 다만 요즘은 가상자산에 대한 인식이 과거와는 많이 달라졌고 재산적인 가치를 인정해주는 폭이 넓어지고 있긴 해. 그리고 고의성이 명백하고 부당이득이 분명하면 배임이나 컴퓨터 등의 사용사기 쪽으로 범죄 혐의가 구성될 가능성도 있어.
음, 그럼 빗썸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것도 웃겨. 전산 장부상의 오류인 거지. 쉽게 보면 고객들의 실물 코인이 사라진 건 아니라는 거야. 문제는 유출된 백이십오 개의 코인, 이걸 끝까지 못 회수하면 빗썸이 자기 돈으로 메꿔야 해. 백삼십억 원 규모면 빗썸이 감당하지 못할 금액은 아니라는데, 하지만 신뢰 문제는 치명적이지. 거래소는 은행처럼 결국 신뢰와 믿음의 산업이거든. 문제는 이게 빗썸만의 문제일까라는 거지. 두 달 전엔 업비트에서 사백사십오억 원이 해킹으로 유출되는 사고가 있었어. 북한 해커 소행으로 의심되지. 빗썸도 과거 네 차례나 북한 해킹으로부터 수백억대 피해를 보기도 했어. 밖으로는 북한 해커에게 털리고 안으로는 직원 내부의 실수로 육십일조 원이 막 찍혀서 돌아다니게 해요. 거래소 관리 능력이 낙제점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 이유야. 금융의 기본은 이중결제, 상호 점검, 리스크 자동 차단, 이게 하나도 없었다는 거니까. 만약 은행에서 이거 반의 반만의 사고라도 나면 즉시 영업 정지급이야.
금융당국은 뭐 했어?
그것도 굉장히 황당한 대목인데, 금융당국은 이런 거래소에서 감독 분담금을 받아가고 있거든. 그런데 규제할 근거가 없다, 거래소가 자체로 해결하는지 보겠다, 이런 태도로 반복해왔어. 사실 가상자산 시장은 은행처럼 엄격한 자본 비율 규제도 없고 백 퍼센트 준비금 의무도 명확하지 않고 내부 통제 기준도 표준화되어 있지 않아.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져도 거래소를 처벌하거나 제재하는 일이 좀처럼 없어. 비트코인이나 가상화폐는 어느 정도 자산 가치가 있는 것은 분명해. 하지만 난 언제나 늘 얘기했지. 비트코인은 안전자산도 아니고 신뢰자산도 아니라고 말이야. 여기까지 알면 빗썸의 이번 육십조 원 송금 사태에 대해서 다 알았다고 봐도 돼.
진짜 모든 것이 놀랍다. 오늘도 자세한 설명 고마워요.